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13일 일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SEC와 코인베이스의 소송 진행 상황 먼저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6명의 증권법학자들이 코인베이스를 지지하기 위한 amicus briefing을 제출했습니다. 어제는 의회 의원 그리고 동종업계들에서 amicus briefing이 제출이 되었다면 이번에는 증권법학자들의 브리핑인데요. 이렇게 되면 코인베이스에게 매우 유리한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6명의 증권법학자들은 예일대, 시카고 대학 등의 법학 교수들이고요. SEC가 주장하고 있는 투자계약 이론이 절대적인 오류가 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 X 사용자가 공유한 내용에 의하면 법학자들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1933년까지 주 법원은 투자계약이라는 용어를 투자자에게 판매자의 수입, 이익 또는 자산에 대해서 계약상의 몫을 부여하는 계약상의 약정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하기 위한 기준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1946년 하위 결정 이후에 투자 계약에 대한 공통적 합의는 투자자가 그들의 투자로 인해서 얻는 기업의 수입, 이익 또는 자산에 대해서 지속적인 계약 이자를 약속받아야 한다는 것으로 남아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제가 보았을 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약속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가 대법원도 지금까지 모든 투자 계약에는 기업의 지분을 부여하기 위한 계약상의 내용이 포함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통해서 이 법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투자 계약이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투자자로 인해서 판매자가 이익이 있었다면 그 몫을 부여받아야 되는데 그 몫을 부여받는 데 있어서 어떤 계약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투자자와 판매자 사이에 약속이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대법원 판례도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구독자분들께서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XRP가 한 기업의 지분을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XRP가 한 기업의 지분을 나타낼 정도의 포지셔닝이라면 왜 리플이라는 기업이 IPO를 진행하고 싶어 할까요? 그 말은 즉 XRP는 상품이고 화폐이고 그리고 디지털 자산일 뿐이기 때문인데요.
가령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주식이 따로 있지만 삼성전자에서 만들어낸 TV를 우리가 상품이라고 생각하지 증권이나 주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TV가 타 경쟁사 제품보다 품질이 월등해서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많다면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고 또 그 반대이면 가격이 내려갈 겁니다. 어떤 대리점에서는 삼성 TV의 수요가 급증할 것을 미리 알고 사재기를 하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판매 과정에서 가격적 이득을 얻기 위해서일 텐데요. XRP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XRP의 가격도 결국 수요와 공급이라는 유동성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것이고 삼성TV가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기술에 의해서 유동성의 영향을 받고 가격의 영향을 받듯이 XRP의 유동성이 리플이 가지고 있는 기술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것을 증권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사실 리플이 기관에게 판 것은 계약이 있었기 때문에 증권 거래라고 판단한 것이 비정형적인 주식이라는 정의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토레스 판사의 판결을 어느 정도 받아들일 수는 있지만 2차 시장에서의 거래를 증권 거래라고 자꾸 우겨대는 SEC 논리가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다 치면 왜 이더리움 자체에 대한 즉각적인 제재가 없을까요? 이더리움 재단이 있고 ICO를 진행하기도 했었고 또 그 재단이 힌먼 등 전 SEC 관계자들과 비리적 관계가 있었다는 의혹들이 사그라들지 않고 또 최근에는 지분 증명으로까지 전환된 이더리움에 대해서 왜 SEC는 그렇게 조심스러울까요? 오늘 기사에 보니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이 또 XRP를 견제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전에 한번 리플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중국이 지배하는 코인이라고 폄하했을 때부터 리플은 보호받을 권리를 잃어버렸다고까지 악담을 퍼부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XRP는 여전히 중앙화된 코인이라고 발언을 했는데요. XRP 커뮤니티와 그리고 비탈릭의 관계가 사실상 좋기를 바라는 것은 욕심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과거 리플 관계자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중국이 지배하는 코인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비탈릭 입장에서는 이에 대해서 리플이 충분히 사과를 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서로에 대해서 좋은 발언을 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SEC 관련해서 리플이 승소한 상황에서 업계에 부정적 영향을 끼칠 만한 발언을 자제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현재 비탈릭의 이런 태도 그리고 SEC의 이더리움에 대한 특혜 아닌 특혜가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비탈릭은 과연 암호화폐 동종 업계인 것인지 아니면 독고다이인 것인지 의문점을 남기게 합니다.
제미니가 XRP 재상장에 이어서 8월 18일 오후 11시 59분까지 매일 오후 3시에 4,000 XRP를 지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서 제미니 계정을 만들어야 하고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단계 등을 안내하고 있는데요. XRP 재상장을 통해서 제미니의 사용자를 증대하기 위한 프로모션 방법 중에 하나로 보입니다. 안타깝게도 미국 거주자가 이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미국 내 거래소가 XRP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SEC에게 보여주는 이벤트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제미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XRP를 재상장하면서 SEC를 조롱하는 영상을 만들어서 배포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결국 XRP가 SEC로부터 승리했다는 내용입니다.
Well, that's what we do. We fight. What do you want?
It's not that simple.
What do you want?
Why you stepping up on me like that? What's up? Can't beat me.
리플이 전 세계로 또 한 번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중앙은행과 XRP 레저를 활용한 CBDC를 논의하고 있다는 기사인데요. 리플과 뉴질랜드 중앙은행의 파트너십이 진척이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원하시는 투자 목표는 얼마일까요? 가지고 계시는 자산 정도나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따라서 다르실 수 있을 것이고 또 일확천금을 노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기사에서는 100만 달러를 벌기 위해서 XRP 가격에 따른 보유 수량이 얼마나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보도가 되었습니다. 소송 결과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열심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종종 마음속으로 그러한 계산들을 이미 하고 계실 것이고 그런 계산이 사실 어떤 동기부여보다 가장 자극적인 것이 될 텐데요. 이번 기사에서는 3.7달러, 5달러, 10달러, 50달러, 100달러에 따른 XRP 보유 수량과 그리고 100만 달러 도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5개의 가격은 그냥 나온 가격들이 아니고요. 각 전문가들이 암호화폐 환경이 낙관적으로 변화감에 따라 XRP 가격 전망으로서 3.7달러대에는 27만 XRP, 그리고 5달러대에는 20만 XRP, 그리고 100달러대에는 만 XRP 수량까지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곱셈 계산이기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생각하는 가격 설정이 얼마이고 그 근거는 무엇이고 그리고 이에 따른 욕심 부리지 않은 적절한 투자가 있어야 투자도 덜 괴롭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